밤속에 누운 너에게. 가끔 너를 찾아 땅속으로 내려가기도 했단다. 저 침침하고도 축축한 땅속에서 시간의 가장자리에만 머물러 있던 너를 찾으려 했지. 땅속으로 내려갈수록 저 뿌리들 좀 봐. 땅에는 어쩌면 저렇게도 식물의 어머니들이 작은 신경줄처럼 설켜서 아리따운 보석들을 빨랫줄에 걸어두는데 저 얇은 시간의 막을 통과한 루비나 사파이어 같은 것들이 땀이 흘린 눈물을 받은 양 저렇게 빛나잖아. 가끔 너를 찾아 땅속으로 내려가기도 했단다. 사랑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세월 속으로 가고 싶어서 머리를 지하수에 집어넣고 유리처럼 선명한 두통을 다스리고 싶었지. 내 눈에 눈물이 가득할 때 땅은 속으로 그 많은 지하수를 머금고 얼마나 울고 싶어 하나. 태양에는 저렇게 많은 물들이 지구의 허리를 보듬고 안고 있나. 어쩌면 내가 밤속에 누워 녹아갈 때 물 없는 사막은 너를 향해 서서히 걸어올지도 모르겠어. 사막이 어쩌면 너에게 말할지도 몰라. 사랑해. 내 눈물이 지하수를 타고 올 만큼 날 사랑해줘.
추억의 공동묘지 아래 사과나무 아래에는 아이가 놀다 버린 배드민턴 공이 뒹굴고 있다. 사과나무 아래에는 지난밤 누군가 마신 맥주병이 뒹굴고 있다. 아주 오래전 사과나무 한 그루가 있는 마당에서 살았으면 했다. 그때는 사과가 그려진 앞치마를 두르고 프라이팬에 붉은 밥을 볶는 미래를 믿었다. 앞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빛과 뒤를 후려치던 폭풍 속에서도 병원과 명절 사이를 씩 웃으며 세계의 끝에 사는 알려지지 않은 어느 새의 한 종류처럼 살려고 했다. 사과나무 아래에서 아주 오래전 집을 떠난 여자를 추억했다. 연인이 있던 여자였고 연인이 버린 여자였다. 아이가 버린 배드민턴 공의 깃털이 파르르 바람에 떨리면 덜 익은 사과들이 쿵 떨어졌다. 아주 오래전에 잊혀진 시간 한 조각이 떨어진 것처럼 얼떨떨했다. 우스운 일 아닐까? 이렇게 살아서 죽음을 추억하는 것은 순간순간들은 죽어서 추억의 공동묘지에서 살아가는데 묘지 안에 든 추억들은 마치 살아있는 살갗처럼 소름이 돋아있다.
까치발을 하고 아이가 돌아와서 공을 주워갈 때 다시 사과 하나가 떨어지고 지붕에는 집까치가 후두둑 한다. 모든 추억들은 다시 공동묘지 안으로 들어가 잠들 준비를 한다. 빌어먹을 차가운 심장. 이름 없는 섬들에 살던 많은 짐승들이 죽어가는 세월이에요. 이름 없는 것들이죠. 말을 못 알아들으니 죽여도 좋다고 말하던 어느 백인 장교의 명령 같지 않나요? 이름 없는 세월을 나는 이렇게 정의해요. 아님, 말 못하는 것들이라 영혼이 없다고 말하던 근대 입구의 세월 속에 당신 아직도 울고 있나요? 오늘도 콜레라가 창궐하는 도읍을 지나 신시를 짓는 장군들을 보았어요. 나는 그 장군들이 이 지상에 올 때 신시의 해안에 살던 도롱뇽 새끼가 점은 눈을 껌뻑거리며 달의 운석처럼 낯선 시간처럼 날 바라보는 것을 보았어요. 그때면 나는 당신이 바라보던 달걀 프라이였어요. 내가 태어나 당신이 죽고 죽은 당신의 단백질과 기름으로 말하는 짐승인 내가 자라는 거죠.
이거 긴 세기의 이야기죠. 빌어먹을 차가운 심장의 이야기죠. 여기는 이국의 수도. 여기는 이국의 수도. 울지마, 울지마. 결혼반지 잃어버린 육십 넘은 동백꽃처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내일 헐려나갈 천년 넘은 집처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십수년째 거짓말만 하고 있는 시인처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이런 것도 눈 감는 거라고 이 대륙에서 저 대륙으로 건너가는 철새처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포유류와 조류의 갈림길에서, 어류와 갑각류의 갈림길에서, 중세와 르네상스의 갈림길에서 언제나 틀린 결정만 해온 존재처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여기는 이국의 수도. 비가 온 지 십 년도 넘어 되었다네. 이 도시의 연인들은 헤어진 다음에야 결혼하지. 이 도시의 제사장은 아들을 위해 물속으로 들어가고 제 시체가 물에 떠오를 때까지 기다린다네. 푸른 구역에는 대추 야자나무들 거꾸로 서 있고 내 아들은 무죄, 무죄라고 아비의 시체는 말하네. 아무리 내가 저 몸을 이 생으로 삼고 있지만 저 몸이 죽은 후 물에 떠오를지 아닐지 내가 어떻게 알겠는가. 그리하여 이국의 수도에서 제사장은 언제나 유죄.
내가 살아있어 당신이 날 사랑해. 당신이 살아있어 나는 당신을 예뻐해. 저 멀리 스텝을 열어 스텝의 극악한 심장을 열어 잊혀진 문명을 보여줘. 어머, 어머, 이런 망할 것, 이런 것이 여기에 있다니 유죄. 양고기 국물을 마시는 몸엔 무속이 깃들고 그러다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겠다는 허영의 마술도 나오고 그러다 그 마술에 댄 몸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누군가의 말이 떠오르는데 울지 마, 울지 마. 여기는 이국의 수도. 오늘 시장에 폭탄이 터지지 않으면 내일 이 시장엔 오렌지를 가득 실은 수레가 온다네. 그러니, 그러니 울지 마, 울지 마. 당신을 버린 내가 성문 앞에 앉아 이름은 잊혀진 나무를 캐고 있다 해도 내가 버린 당신이 성 안에 앉아 그 나물에다 법전을 고명으로 식은 국수를 드신다고 해도.